할렐루야. 예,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예배 가운데에 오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우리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우리 잘 아는 찬송가의 후렴구죠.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한 가지에 몰입해서 집중한다는 것은 긍정적인 면도 당연히 있지만 그 한 가지 때문에 나머지 것을 놓치게 되는 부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특별히 심각하게 어려운 상황이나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서 거기에만 마음을 쏟을 때에 다른 나머지 중요한 것들, 인간관계라든지 가족 간의 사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놓칠 때가 많이 있죠. 중요한 시험을 앞둔 수험생이 그럴 수 있고요. 큰 사업을 시작하는 이런 분들도 그 중요함 때문에 나머지 것들을 놓칠 수가 있고요. 또 시력적으로도요. 제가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에 그 초소에서 야간에 근무를 쓸 때에는 가르쳐 준 원칙이 한 곳만 응시하지 말아라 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깜깜한 밤에 아무런 불빛도 없는 밤에 한 곳만을 뚫어지게 계속 쳐다보면 우리가 멍하니 있다 그러죠. 멍하게 되면서 이 넋이 나갈 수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 곳만 응시하는 게 아니라 좌도 보고 중앙도 보고 우도 바라보는 그런 식으로 쳐다봐야지 우리의 시력을 잃지 않고 우리의 정신을 잃지 않을 수 있다. 이런 것처럼 우리의 시야가 좁아지게 되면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큰 복을 받으며 살아갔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향한 계획과 뜻이 있으시며 우리를 그 사랑 안에서 끝까지 인도해 나아가실 거라는 그 축복을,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삼 절에 보면 우리는 이미 벌써 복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같이 읽으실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주시되라는 말의 시제는 이미 과거에 주어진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신령한, 아주 신비롭고 신적이고 영적인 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영적인 축복, 우리가 이미 받은 축복, 그로 인해서 우리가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인데요. 그것이 무엇인지를 사 절과 오 절에서 설명합니다. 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으실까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는데, 그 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택함이 우리의 어떤 행동이나 우리의 삶을 통한 결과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창세 전에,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주님 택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택하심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이렇게 많이 말합니다. 모태에서부터 또는 모태 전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말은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 인쳐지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보다도 훨씬 더 앞선 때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창세 전이라는 걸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창세 전이 언제일까요? 과연 창세 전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라는 그 창세기 일 장의 그 태초, in the beginning이라는 그 태초라는 것이 있을 때부터야만이 우리 인간이 이해하는 삼 차원적인 시간이 시작된 것이겠죠. 그 시작이 요이 땅 시작에서 쭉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그 개념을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데요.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시간이 시작했고 시간이 끝이 없는 그 무한대 차원의 영원이 아닙니다. 이 시간은 반드시 언젠가는 끝나는 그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주의 역사가 끝날 때 이 시간은 끝이 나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영원하심이라는 것은 인간이 계산하는 이 숫자적 영원함을 뛰어넘은 완벽하게 하나님만 홀로 계시고 온 우주가 존재하기도 전에 그 영원의 때에 계시던 그 영원의 하나님께서, 창세전이라는 건 그때를 뜻하는 거죠. 하나님이 시간이라는 개념조차 우주라는 개념조차도 아직 창세 만드시기 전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택하셨다. 그 말씀을 믿는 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심의 복을 받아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아니, 그게 이해가 됩니까? 그런데 우리는 다른 것은 다 말과 이해와 이성을 뛰어넘은 하나님에 대해서 믿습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택하신 만큼에 대해서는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으니 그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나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머리로 다 담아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이해로 담아내려는 시도조차가 이미 불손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그렇구나. 이것은 믿음의 차원으로 우리가 수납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의 머리로 이것을 이해하고 나름대로 설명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신령한 복입니다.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택하심이에요. 아니 목사님, 우리가 이미 어떻게 복을 받았습니까? 내 삶이 이렇게도 괴롭고 힘든데 무슨 복을 받았단 말입니까? 내가 볼 때는 하나도 복을 받은 게 없는데 오히려 이건 저주가 아닐까요? 아니 목사님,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 전에 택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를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 아신다는 겁니까? 뭐 택함이 있으면 뭐 버림도 있는 겁니까? 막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막 하나님에 대해서 따지고 싶을 때가 있죠. 물론 그런 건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한 모든 답은 우리가 말씀으로부터 답을 찾아야겠죠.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믿는 지금 우리를 창세 전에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시고 더 놀라운 것은 그로 말미암아 뭐가 없게 하시려는 겁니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의 나를 바라본다면 우리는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흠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 그 영화의 단계 전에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성화의 과정, sanctification이라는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그렇게 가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각도가요 영 점 일 도라도 변하게 되면 그 나아가는 선의 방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에 볼 때는 전혀 또 다를 거 없이 똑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그 방향이 하나님께로만 우리가 올바르게 향해 있다면 아주 작은 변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룩이라는 것은 결국 내가 나를 드러내기 위한 그 깨끗함이 아닙니다. 거룩의 모든 목적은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시기 때문에. 왜 우리가 거룩해야 됩니까? 왜 흠이 없어야 됩니까?는 내가 잘, 내가 깨끗해야 남들 볼 때 부끄럽지 않죠. 아닙니다. 우리가 거룩한다는 성경의 거룩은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하나님께 붙잡힐 만한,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손에 붙잡힌 만을 만한 자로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당장 쓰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깨끗함이겠죠. 그러한 존재로서 지금의 나를 바라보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그렇게 만들어 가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다짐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받은 존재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또 어떠한 존, 복을 말씀하십니까? 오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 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에게 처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의 그 기도가 주기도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되는 그 주기도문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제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 자신들이 알고 있던 하나님은 도저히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는, 자신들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너무나 멀리 계시고 하늘에 계신 그 대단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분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것은 이미 그것은 죽음을 뜻하는 것이었죠. 아주 불경스러운 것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쳐 주신 거죠. 너희는 이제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불러라. 너희는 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자녀들에게는 자녀로서의 특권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을 떠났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다시 adopt된, 입양된 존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혈통을 따지면, 순서를 따지면 우리는 누구의 동생입니까? 하나님의 첫 번째 자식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동생과 마찬가지예요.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특권을 갖게 됐어요. 여러분, 입양된 존재에 주시는 특권이 뭡니까? 첫 번째는 새로운 가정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똑같은 이제 한 형제 자매라 그러죠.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가 서로를 뭐라고 부릅니까? 아무개 씨, 아무개 씨 하지 않죠. 뭐 아무개 사장님, 아무개 사장님 하지 않죠. 세상에서 부르는 호칭을 교회에서는 부르지 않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호칭은 형제요 자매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같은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살아가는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뭐라 그럽니까? 교회의 한 가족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한 가정이 생겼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사랑이 생기고 그 사랑을 받는 소속감이 생기게 돼요. 자녀는, 입양된 자녀는 부모로게 받는 사랑과 소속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동안의 외로움들, 그동안 홀로 느꼈던 모든 것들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주시는, 부모가 주시는 그 사랑, 그리고 그 소속에 대해서 책임을 갖게 되고 느끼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법적인 권리를 갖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서 부모로서의 모든 상속을 포함한 권리를 다 누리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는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천국의 상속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러한 특권을 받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택하심을 받은 자녀로서 살아가게 되는 엄청난 복을 이미 받은 것을 믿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창세전부터 자녀로서 택하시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그 우리들의 향한 뜻이 나와 있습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서 우리에게 어떻게 주셨대요? 거저 주셨대요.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목적이 나옵니다. 우리 그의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glorify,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의 모양들이 하나님께는 다 영광이 된다는 것이죠. 찬미가 되는 것이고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특정한 이 기독교적인 어떤 모습을 갖춰야지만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자녀로서의 모든 삶, 아침에 눈을 뜨고 우리의 일터로 나아가거나 학교에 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모든 뭐 먹고 마시고 뭔가 쉬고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신다는 거죠. 부모로서 가장 뿌듯할 때가 언제일까요? 내 자식이 내가 이 차려준, 내가 만들어준 어떤 그 울타리, 가정이라는 울타리, 아니면 이런 그 속에서, 바운더리 안에서 내 자녀가 너무너무 기쁘게 살아갈 때, 행복하게 살아갈 때 부모는 뿌듯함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고 사랑을 느끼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를 표현할 때, 자녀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그렇게 기쁘게 살아가는데 그거에 대해 부모님께 영광을 돌려요. 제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다 우리 부모님 덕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 제가 오늘 이렇게까지 된 거 다 우리 부모님 덕분입니다. 라고 할 때 부모님이 얼마나 그 마음이 뿌듯하실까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에 가장 그 목적에 부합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칼빈이 쓴 기독교 강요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강요라는 것이 어떤 뭘 강요한다 이것이 아니라 이 강론하고 요리에 대해서 쓴 것입니다. 요리라는 것도 이 음식 요리가 아니라 교리를 뜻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Institute of the Christian Religion이라는 책에 보면 삼 권의 칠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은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데 힘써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들백 교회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큰 교회를 목회하셨던 릭 워렌 목사님이 쓰셨던 아마 이십 세기 이후에 성경과 존 번연의 그 천로 역정 이후로 가장 많이 팔렸던 책이 이 책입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입니다. 이분이 이천육 년에 한국에 한번 오셔서 세미나를 딱 한 번 하셨는데 제가 그때 갔었는데 여의도 순복음교회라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규모 거, 건물이 큰 교회거든요. 거기가 꽉 차고도 밖에서까지 사람들이 대기할 정도로 어마어마했던 그 책이었습니다. 그분이 쓴 목적이 이끄는 삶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은 우리의 재능, 시간, 자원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며 그분의 목적을 이루는 삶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나아가는 삶은 내가 어떤 눈에 보이는 사람이 볼 때에 이 세속적인 성공했을 때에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잘 되면 하나님 영광 받으실 거야. 너가 좋은 학교 가면 하나님 영광 받으실 거야. 너가 성공하면 하나님 영광 받으실 거야. 어제도 보니까 청룡 그, 그 시상식이라고 해서 각 분야마다 성공한 사람들에게 시상을 하는, 특별히 어떤 방송이나 영화나 이런 쪽에 그 시상을 하는 시상식이 있더라고요. 아니면 연말 되면 어떻습니까? 매 방송국마다 시상을 하죠. 그때 이제 뭐 배우들이 나와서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돌리는 영광은 이렇게 잘 됐을 때만 돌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실패했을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릴 수가 있어요. 내가 넘어졌을 때에도 하나님 그래도 저를 또 일으켜 세우실 그 주님을 저는 믿고 영광을 돌립니다. 또 아무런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볼 때에는 이분법적 사고에서 볼 때에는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 보이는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모든 통치가 하나님 아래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어요. 출근을 했을 때에도 하나님께 영광, 회사에 나아가서도 가게에 나아가서도 내가 어떤 걸 시작할 때에도 하나님 오늘도 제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가 손님을 상대하고 상사를 상대하고 직장 동료들을 상대하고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하는 것 모두가 그 기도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때에 하나님 그 영광을 다른 어떤 성공의 영광과 덜 받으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마음을 하나님 기뻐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에 올려드리는 그 하나님에 대한 영광이 우리의 인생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로 만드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항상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최고의 목적이 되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존재임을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신령한 영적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의 때에 창세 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택하셨고 그 자녀의 복을, 그 특권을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릴 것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삶을 통하여서 어떠한 상황과 조건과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자녀로 살아가기를 주님 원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